그리고 어, 저기 경력자 여러분. <laughs> 이제 오늘 어, 하루 종일 이 두꺼운 책을 그냥 같이 그 같이 그 개인 뭐 그 과외 공부하듯이 어, 여러분하고 한번 오늘 하루 종일 어, 같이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프린트물을 이렇게 두 개를 나눠드렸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이 책에 들어가지 못한 예규 판례고, 또 하나는 이 교재를 다루면서 필요한 상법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어서 같이 한번 어, 해보겠습니다. 이제 우리 교재를 조금 들추면은요, 오십일 쪽이, 오십일 쪽이 이천십구 년도에, 그러니까 이미 이천십팔 년도 말에 개정이 됐는데, 이천십구 년도에 이렇게 새롭게 이제, 이제 들어가는 내용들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 개정 내용 중에서 이제 세 번째 보시면은 합병 분할 차익 자본 전입 시 의제배당 산정 방법 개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우리가 이제 우리가 전통적으로 우리 세법만 중요시하다 보면 우리는 보통 예금 뭐 육억, 대변에 자본금 일억, 그 다음에 주발초, 예, 그래서 자본잉여금 쪽에 오억이 있다. 그 다음에 이 주발초가, 주발초가 아, 자본금으로 대체가 되면, 대체가 되면, 어, 얘는 의제 배당이 아니다. 왜냐하면 재원이 주주가 내온 돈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그 이제 쭉 공부를 해서 얘는 의제 배당이 아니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이 주발초라는 게 우리가 아는 세법의 이런 그 초과, 액면을 초과해서 들어온 거 말고도 그 이외 사항이 이제 많아요. 그 이외 사항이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어 이제 회계, 회계. 이 회계에서는 우리 저기 초과해서 들어온 거 이외에도, 이외에도 허다못해 이 자본잉여금 속에 들어가는 거는 때로는 뭐 그 이익잉여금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혹시라도 우리가 이제 스스로 기장하고 조정까지 가는 거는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밖에서 기장한 거 우리가 세무조정만 할 때는 이런 분개가 있다. 그러면 얘에 대한 원래 발생한 거, 얘가 왜 발생했는가를 끝까지 추적해야 돼요. 끝까지 추적하지 않으면 우리는 읍에 해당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지만 읍에 해당하는 것도 있을 수 있어, 있거든요. 자, 이제 그랬을 때 합병 분할 차익 자본 전입 시 의제배당 산정 방법 개선 그랬는데요.